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긍정의 에너지를 여러분들한테 듬뿍 전해드리는 오리골 똑순이에요. 오늘은 제가 또 세상 살아가면서 또 다른 경험을 또 하려고 여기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강남 그랜드 웨딩홀인데요. 여기서 오늘 제가 뭐를 하냐면요. <laughs> 별거 다 한다고 아마 여러분들 그러실 것 같은데 아시아 월드 그랑프리 미인대를 하는데 제가 여기를 출전을 하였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제가 오늘 여기 보시죠? 월드 그랑프리 오늘 대회를 제가 참석을 한답니다. 우리 걸 똑순이 별거 다 하죠? 한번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오늘 아시아 미인대회인데 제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서 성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미인대회를 출전을 해서 제 몸에 보이시나요? 지금 한번 출전하려고 오늘 여기 왔는데 굉장히 많네요, 모델분들이요. 한번 여러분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모델분들이 메이크업하고 머리하는 곳이랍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많습니다. 오늘 모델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지금 메이크업과 화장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쪽에서 일원으로 지금 메이크업하고 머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 대회할 장소랍니다. 아시아 콘테스트라 그런지 아주 어마무시하게 <laughs> 이곳에 저도 모델로 오늘 경기를 진행할 거랍니다. 벌써 설레이면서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하네요. <laughs> 여러 가지 지금 시작 중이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